안녕하세요. ssfarm TV입니다. 오늘은 수미감자 4월 6일 정도에 정식한 수미감자 밭인데, 오늘 약간 오늘 날이 굉장히 더웠죠.
네.
더운 날씨라서 약간 누워있는 감자들이 좀 보여서 궁금한 김에 하나를 캐봤습니다. 약간 누워있는 것들을. 그랬더니 현재 60일, 두 달 정도 된 상황에서 요 정도, 이게 예, 큰 건 굉장히 큰데 이제 기복이 많이 심하네.
큰 거는 요 정도.
그죠?
예. 작은 건 요 정도.
두 개, 세 개. 그래서 한 달 더 큰다고 해도 요 세 개 정도만 상품성 있을 것 같고, 그죠?
아직 덜 커서, 아이. 네.
나머지는 이제 조림용 감자가 될 것 같긴 한데, 일단 이거는 줄기가 두 개였죠. 그죠?
네, 두 개.
두 개였고, 지금 키가 이 한 뼘, 두 뼘, 40cm 정도인데도 불구하고, 예, 50, 20cm 정도 한 달은 더 크겠죠.
40cm? 40에서 50cm.
그죠?
네.
그런 상태인데 현재 캐본 결과 이렇게 큰 것은 굉장히, 이거는 한 30, 50kg, 50g 이상 될 것 같은데, 그죠?
네.
이렇게, 예, 세 개가, 예, 계란 두 개 정도 되는 것 같은데, 하나는, 그죠?
주먹만 합니다. 예.
이거는 한 달을 더 크면 굉장히 클 것 같은데, 그죠?
예.
어쨌든 그리고 자잘한 작은 감자 덩이들이 많이 붙어 있네요. 붙어 있기는, 그죠?
예.
만약 그래서 이거는 아무래도 물을 보충해주고 또 추비를 한번 하고 뭐 그래야 되는 상황인 것 같아요.
예.
그죠? 북도 좀 지어야 될 것 같고, 현재, 예, 예, 그래서 지금 현재 60일이 아직 안 된 거죠.
저번 주보단 색깔이 많이 연해져서.
그죠?
네.
4월 6일이었으니까 그런 수미감자 현재 작황 상황을 보여드렸습니다. 추후에 추가로 성장하는 과정을 또 영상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